자, 오늘 준비한 소식 바로 들어가 봐야죠. 요겁니다. 제가 제목을 좀 세게 달아봤습니다. 예, 국민연금 비겁하게, 비겁하다 먼저 도망가냐? 예, 국장을 내팽개친 국민연금 얘기 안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국민연금을 둘러싼 어, 여러 가지 개혁 이슈라든지 뭐 등등등 해서 다룰 이슈는 정말 너무 많아요. 한 부분 한 부분마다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국민들의 노후가 여기 달려 있거든요. 우리 국부 아니겠습니까? 예, 중요한데 오늘은 어, 그 많은 이슈 중에서 또 하나를 다루지 아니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지난달 삼십일 일에 일주일 전입니다. 예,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 그러니까 국민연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돈 주고받는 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국민들이 모아놓은 돈을 싹 모아 모아서 요거만 잘 굴리는 본부, 여기가 기금운용본부입니다. 전주에 있습니다. 예. 기금운용본부가 삼십일 일 날 회의를 했어요. 일주일 전에 회의를 해서 결론을 딱 내렸는데 그날 한 회의의 안건이 뭐냐? 앞으로 중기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향후 오 년간은 어떻게 갈까라는 큰 목표를 잡는 회의를 했습니다. 중기 자산 배분 안건, 요게 회의의 예, 주제가 되겠습니다. 음, 초장기, 중기 이렇게 목표를 잡고 또 연초에는 또 이제 이렇게 뭐 단기 이렇게 목표를 계속 잡고 그 목표 안에서 사실은 기금 운용을 하게 됩니다. 자, 문제는 그래 뭐 회의했겠지라고 했는데 여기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뭐냐? 연금 기금운용본부가 쭉 보니까 보니까 음, 국내 주식에 투자해봤더니 해봤더니 수익률을 보자. 형편없다. 형편없다. 그리고 변동성을 보자. 아, 이건 또 왜 이래? 변동성도 오르락 내리락. 뭐야 이거? 수익은 형편없고 변동성도 왔다리 갔다리 형편없구만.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 그래서 앞으로 중기 계획에 어떻게 하기로 했느냐? 앞으로는 국내 주식을 아예 하지 말자. 아예 국내 주식 투자를 하지 말고 해외 쪽으로 가는 게 적절하다. 요렇게 결론을 딱 내렸다는 거예요. 도대체 누구네 연금인지 모르겠습니다. 충격적 결론. 아예 아예 국내 주식 투자하지 말자. 해외로 그냥 가자. 짐 싸들고 탈출하자. 라는 결론이 나왔다. 나왔다. 너무나 충격적 상황입니다. 자, 일단 결론은 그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러한 결론에 입각해서 구체적인 목표를 수정했는데 이렇게 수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단박에 모든 국내 주식을 팔자 이런 게 아니고 국내 주식 비중을 이제 낮춘다는 겁니다. 어떻게 낮추냐? 지금 한번 볼게요. 그럼 지금 어떤 상황이냐 봤더니 지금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국내 주식 투자의 비중 목표, 목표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전체 연금 자산 내에서, 운용 자산 내에서 십오 점 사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대충 돈으로 하면 얼마냐? 대충 백육십구조 정도를 일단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이미 미달이에요. 어쨌거나 현재 목표는 십오 점 사, 돈으로는 백육십구조를 목표로 했는데, 했는데 방금 얘기한 그 중기 목표가 수정되면 여기 어떻게 될 것이냐 라고 하면 내년에는 목표가 십사 점 구, 돈으로는 백육십삼조로 준다. 아하이 참. 그리고 아까 얘기한 이천이십구 년까지 요런 추세로 쭉 가게 되면은요, 이천이십구 년에 국내 주식 비중 목표 십삼 퍼센트, 그리고 투자 금액은 백사십삼조. 와, 오 년 지나면 대충 뭐 한, 어? 이십오조가 빠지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수준으로 비중을 줄여나가겠다라는 얘기. 충격적입니다. 기금운용본부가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여러분? 백 번 양보해서 그 사람들의 선의가 있다고 했을 때 요거겠죠. 아, 나라에서 맨날 이런 얘기하는 거야. 연금이 고갈된대, 고갈된대. 그래서 지금 연금 개혁을 하려고 그러잖아. 어? 정부 안도 만들고 국회에다가도 넘기고 했는데 다 안 됐잖아. 어? 그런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어떤 식으로든 이번 국회에서든 뭐 개혁은 되겠지. 근데 문제는 뭐야? 가만히 앉아서 개혁만 기다리기보다는 연금이 갖고 있는 수익률 자체를 높이면 그만큼 국민들 부담이 덜해지는 거 아니야? 수익이 늘어나니까 돈 더 내도 덜 내도 되고, 같은 수익, 같은 돈 가지고도 수익률이 높으면 연금의 고갈 연도를 더 늦출 수가 있으니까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최선을 다해서 국민들에게 보답하는 길은 뭐다? 우리는 그냥 무조건 수익률을 높여볼게요 라고 생각했다고 칩시다. 그게 연금기금운용본부의 선의라고 일단 믿어는 줘드릴게. 예, 그랬을 때, 그랬을 때 그런 취지는 이해가 가는데, 이해가 가는데, 그래서 우리는 뭐 모르겠어, 모르겠고 무조건 수익 높은 걸로만 간다라고 했다라고는 봐드릴게. 근데 이게 맞는 얘기냐라고 제가 한번 봐볼게요. 맞는 얘기냐. 자, 첫째, 올해 최근에 에, 요런 결정이 나, 난 배경으로 한번 진짜 뜯어 보자는 얘기예요. 자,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에 투자해서 벌어, 벌어들인 수익률 오 점 오삼 퍼센트. 그렇습니다. 국장에 투자하고 번 돈은 오 퍼센트란 얘기예요. 자, 그런데 국민연금이 해외 주식에 투자해서 얼마를 벌었을까? 수익률 십삼 점 오 퍼센트.
예, 그렇습니다. 두 배 되시겠습니다. 국내에 투자한 돈보다 두 배가량의 수익을 해외에서 거뒀다. 무려 예, 퍼센트가 어마어마하죠. 십삼 퍼센트. 예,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할 만도 하다라는 생각이 일쪽 조금 들기는 합니다. 조금 들긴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현실과 또 수익률을 높여서 국민들에게 더, 어, 부담을 덜어드려야 되겠다라는 선의를 백 퍼센트 이해한다고 쳐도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다라는 얘기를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외국만 가면 수익이 높아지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수익이 높아지려면요, 무조건 리스크도 높아지는 겁니다. 앉은 자리에서 수익만 높아지는 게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높은 수익을 추구하다 보면은요, 예, 여러 해외 시장을 놓고 해야 되고요. 리스크가 높은 상품을 당연히, 당연히 편입시켜야 되고요. 그러다 보면은요, 그 중에 하나에서는 뻥뻥뻥 사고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멀리 돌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올해 수익이 좋았다고요? 작년에 세계 시장이 많이 올라서 수익이 좋았다고요? 그 전해는요, 충격적인 수준으로 몇십조 단위의 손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 바로 이 년 전이에요. 예, 충격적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수익, 현재 목표 수익률을 잡고 있는 거에서 일 퍼센트만 목표 수익률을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목표를 올리면 손실이 날 확률 변수가 두 배로 높아진다. 그게 무슨 뜻이냐? 좀 쉽게 설명드릴게요. 목표 수익률을 오에서 사 점 오에서 만약에 오 점 오로 올린다. 그러면요, 그렇게 해놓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잖아요. 그러면요, 손실이 났던 해가 사 년에 한 번 날 게 이 년에 한 번, 삼 년에 한 번 납니다. 즉, 수익이 나던 해에서 어, 좀 수익이 많이 났네라고 해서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나가다가 삼 년에 한 번씩은 꽈당하고 누-, 어, 저, 무너지기 때문에 앞에서 났던 수익률을 다 까먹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해외 투자만 한다고 해서 고수익 상품으로 매달린다고 해서 안정적인 세상이 우리를 기다려주는 건 아니란 얘기입니다. 특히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요, 연금이 양적으로 팽창하고 있을 때는 괜찮습니다. 양적으로 팽창하고 있을 때는 그래, 고위험으로 가보자 라고 해서 가보자 라고 해서 고위험 시장에 들어갔다가도 그래, 삼 년에 한 번, 뭐 사 년에 한 번 손실이 나면 되지. 그 다음에는요, 바로 그 다음에 또 어, 반등을 통해서 메꾸면 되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는요, 연금 팽창이 아닙니다. 점점 점점 인구가 줄고요, 연금 손실 구간이에요. 즉, 백만 원 가지고 투자하다가 까짓 거 한번 잃었다 치자. 근데 이백만 원 갖고 투자하면 되지. 그런 시대가 있는데 백만 원 갖고 투자하다가 십만 원을 잃었습니다. 그런데요, 내년에는요, 투자 원금이 줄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 아까 봤던 손실이 감, 손실을 자연적으로 감내할 원금 유입이 안 되는 연금의 태생적인 한계가 있어요, 우리나라는요. 그러니까 손실을 당하면 메꿔지지가 않는다. 이제는 옛날에 당하던 손실이 아니다. 한 번 당한 손실이 너무 아프다. 예, 그래서 오히려 어, 수익률을 높인다라는 명분은 좋으나 손실을 감내할 때 그 충격을 흡수하기 점점 더 어려워지는 허약한 체질로 가고 있는데 손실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우습게 생각하는 거 아니냐라는 게 저의 얘기입니다. 예, 어, 해외 주, 해외 주식이 장이 좋아, 그걸로 가자. 이렇게 단순하게 볼 게 아니고 그렇게 갔다가 손실 나면 이제는 커버하기 더 힘들어진다. 그러니까 무조건 수익률 변수, 수익률 목표만 높게 잡힌다고 해서 능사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지금 이 정부가 뭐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겠다라고 하면서 value-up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국내 주식의 가치를 띄우겠다. 그러면서 여러분 국내 주식에 투자하십시오. 그러면서 어 뭐 이런저런 뭐 세금 깎아주겠다. 뭐 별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어쨌거나 가고 있는 목표는 뭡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해서 value-up을 하겠다는 건데, 하겠다는 건데 그렇게 해서 value-up을 한 이유가 뭡니까? 한국 시장을 믿어주십시오 라고 해서 개인 투자자들 투자하십시오, 해외 투자자도 투자하십시오 라는 게 목표인데, 그렇게 해서 들어오는 수급이 얼마나 되겠냐는 모르겠으나 얼마가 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국민연금이 나가버리면요, 들고 나오고 더하기 빼기 보면 결국 손해 아닙니까? 즉, 이 정부의 경제정책의 가장 큰 문제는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정치적 진영을 오늘 여기서 얘기하지 않을게요. 응? 오른쪽 깜빡이를 켰다. 그게 문제야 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죠. 예. 그러면 괜찮아요. 그냥 우리는 무조건 오른쪽이라고 합리적으로 최소한 오른쪽으로 계속 가면 돼요. 그 다음에 아니 왼쪽이야 그러면 어 괜찮아. 왼쪽 깜빡이 왼쪽으로 계속 가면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 혼돈 그 자체. 오른쪽 깜빡이 켜고 왼쪽으로 갔다가 왼쪽 깜빡이 켜고 다시 유턴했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도대체 이 정부의 정책은 혼돈 그 자체 아니냐. 앞으로 할 거 뒤로 하고 뒤로 할 거 앞으로 하고 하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고금리 정책을 구가하면서 통화량을 흡수해야 되는데 집사라는 정책을 어? 어, 한국은행의 고금리 정책과 반대로 집사라고 하면서 그냥 특례보금자리론으로 몇십 조를 때려 시장에다 풀어내는, 그러니 뭐 집값이 잡힙니까? 오히려 어, 주택담보대출만 늘어나지. 뭐 이런 모순적인 정책을 막 쓴다는 거예요. 예, 해열제를 놓고 다시 한번 예, 열오르게 하는 뭐 이런 이상한 일들을 막 벌이는 거죠. 응? 음, 똑같습니다. value-up 하라며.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해서 주식시장에 value up을 하겠다며. 그런데 국민연금이 먼저 도망간다고 하면 말이 됩니까? 이런 모순적인 정책, 왼쪽 깜빡 켜고 오른쪽으로 가고 혼돈 그 자체의 모습이 시장에게는 더 미운 얘기입니다. 더 큰 충격으로 옵니다. 보수적 경제정책 하라 이거예요. 아, 예를 들어서 우린 대기업으로 갑니다. 마음에 안 들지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대기업이라도 잘 살면 잘 살게 하면서 빵빵 돌아가게 하라는 얘기예요. 예? 저는 반대하지만 예를 들어서. 근데 그것도 아니고, 그럼 예를 들어서 경제적 민주화를 통해서 뭘 해보겠다라고 하면서 뭐, 어? 서민 복지를 두텁게 하고 최저임금 올리고, 예를 들어서 어? 노조 활동 강화하게 하면서 복지 좀 강화하고 투명성 막 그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value up을 한다고 해놓고, 예, 국민연금은 국장을 떠난다 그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니까 시장에서는 충격이 오는 겁니다. 자, 또 하나 다시 한번 요거는 국민연금에게 지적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잘 보세요, 여러분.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 비중을 줄인다고 해서 국민, 국내 주식 시장 자체를 해서 전면적으로 다 철수하는 건 아닙니다. 비중을 줄이되 물가 상승률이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투자금 정, 어느 정도는 유지는 하긴 해야 돼요. 예를 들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십오 퍼센트에서 십삼, 십사, 십오로, 십삼으로 비중이 줄어도 어떤 경우에는 절대 금액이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 드리는 거냐면요. 국민연금이 최소한 국내에서 수익률 방어라도 하려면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해외에서 십삼 퍼센트 수익을 얻고 국내에서 그래도 오, 육 퍼센트 수익을 계속 내려면 적어도 비중을 늘려가면서 국내 시장을 value up에 동참을 해야지, 국내 시장에서 스스로 매도로 전환하는 순간 하방으로 에스컬레이터가 작동합니다. 내가 팔아서 떨어지고, 떨어지니까 수익률이 떨어지니까 나는 더 팔아야 되고, 팔아야 되니까 수익률이 더 떨-, 더 떨어지는 악순환의 국민연금 스스로가 트리거를 당기게 된다. 이해하셨죠, 여러분? 그래서 이게 되게 쉬운 얘기처럼 보이지만 아주 어려운 얘기입니다. 뭐가 쉬운 얘기냐? 국내 주식 줄이고 해외 주식에서 돈 벌겠다는 얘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해외에서 돈 벌어도요, 국내에서 국민연금의 매도 트리거를 당기는 순간 수익률이 박살나면서 악순환에 들어간다. 그래서 예, 국내 수익률 방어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냥 짐 싸 이런다고 짐 싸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굉장히 어려운 얘기를 지금 우습게 아주 쉽게 하고 있는 거다. 바로 이겁니다. 너 스스로 네가 발을 빼면, 네가 발을 빼는 순간 네가 나머지 발을 못 뺀 나머지 땅이 흔들려서 거기에서 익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제 얘기가. 예, 아주 어려운 얘기죠. 예. 그런데 에, 이런 내용을 정부가 모를까요? 일부는 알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왜 이런 바보 같은 의사결정이 나왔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째, 첫째, 음, 여기도 검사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아, 참, 경제는 또 경제대로, 복지는 복지대로 하게 내버려 두면 돼. 아, 두면 되는데 여기도 또 검사 라인이 아른아른 거립니다. 기금운용본부 여러분 그냥 제가 말씀만 안 드릴게요. 쳐보세요. 예, 뭐 윤석열의 누군지 사돈의 팔촌인지 뭐 친구인지 후배인지 동생인지 누군가, 예, 검사 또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아, 자, 또 하나, 또 하나 뭐냐면요. 음, 이 연금이 갖고 있는 공적 기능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경제나 복지나 아무튼 연금을 제대로 다룰 전문가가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야 되는데 검사 나부랭이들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판을 흐린다. 이것도 문제고요. 또 둘째는 뭐냐면 그러면 경제, 경제, 경제 이런 것만 아는 사람만 들어가면 되는 건가? 안 된다는 겁니다. 연금은요, 국민들의 노후이자 국가의 시장의 최후의 보루이면서 안전판이에요. 자, 여러분, 그 누가 모르냐고요. 해외 시장이 수익률 높은 거 누가 모릅니까? 근데 지금 방금 제가 주식만 얘기했죠. 국채는요. 국채 누가 제일 많이 사는 줄 알았어요? 연금이 제일 많이 사요. 어, 우리나라가 돈이 딸릴 때 국가에서 국채 발행해야 됩니다. 기관도 사지만요. 연금도 사요. 일본은요. 예, 더 얘기 안 할게요. 아무튼요. 그런 식으로 우리 국가의 경제를 굴리는 결정적인 공익적 역할도 연금이 많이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그래서 기금운용본부에 연금이 추천한 이런 사람도 있지만 사용자 대표, 노동자 대표 이런 사람들이 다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말씀 좀 조금 죄송하지만 노동자 대표, 어, 에서 노조에서 추천받아서 들어가는 분들이 뭐 기금운용 전문가겠어요? 평생 기금운용 만져본 펀드 전문가냐고요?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 사측 대표는요? 아, 그 양반들은 뭐 전문가인가? 아니죠. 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국민 전체의 재산이기 때문에 그런 의사결정을 공익적으로 하라는 차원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전문가 아닌 건 누구나 다 알아요. 그런데 그게 바로 의사결정의 정당성인데, 정당성인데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 야, 정당성이고 뭐고 필요 없어. 필요 없고 그냥 우리는 저기, 어, 수익만 가는 거야. 이런 얘기를 슬슬 한다는 것 자체가 국민연금이 갖고 있던 사회적 안전판, 국가경제 최후의 보루로서 작용해야 되는 공익적 성격에 대해서 슬슬 무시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국채 누가 삽니까? 시장 안전판 누가 해줘요? 이런 것도 아주 중요한 의사결정의 포인트로 여전히 살아있다. 꼭 살려내야 된다. 라는 차원에서 이런 부분이 홀대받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또, 예, 의견을 좀 제가 들어, 어, 여러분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아무튼요. 국민연금 관련해서 수많은 논점이 있는데 요 수익률 부분 한 부분만 뽑아내도 요렇게 할 얘기가 많습니다. 예.
에, 연금 관련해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때때로 이슈가 나올 때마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에 시장에 던지는 메시지가 너무 좋지 않아요. 중장기적으로 이거 반드시 이 목표 수정돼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요, 백약이 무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개인들이 아무리 돈 들고 들어와도 안 돼요. 그리고 심지어는 엠에스시아이 선진지수 편입돼가지고 해외에서 막 돈이 물밀듯이 들어와도 예, 오조에서 삼십 조 사이에요. 근데 지금 방금 보셨죠? 예, 연금이 수익률 일 퍼센트만 낮춘다고 해도, 예, 목표 비중 조금만 낮춘다 그래도 몇십 조 그냥 날아가요. 이거 큰 문제입니다. 예, 여러분, 음, 요거 목표 수정되지 않으면 나 같아도 먼저 도망가겠네. 나 같아도. 예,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꼭 좀 기억해 주시고 여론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너무 힘든 얘기 제가 해드렸어요. 아주 어려운 얘기. 요걸 진짜 태바가지로 해주고 싶습니다만 정말 순화해서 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